동반자는 사모님?
예.
네. 나가, 같이 나가셔요?
가끔. 예. <laughs> 잘 안, 안 나가려고 그러지.
아, 안 나가려고 그러시죠, 여러분들은?
예.
낚시가 싫어서 안 나가는 거예요? 아니면 밖에 나가는 게?
아니, 그 낚시를 별로 안 좋아해요.
아, 낚시를.
예. 캠핑, 캠핑 간다면 자주 같이 가고.
아, 캠핑 간다 그러면 나가고.
예, 낚시 가면 혼, 혼, 혼자 있어야 되니까.
잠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나간 차량이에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나간 차량, 지금 사 년, 만 사 년 됐죠. 사 년 됐는데 지금 제가 이걸 찍는 이유는 여러분들 이거 다니시다 보면 다 필요해요. 다 필요해서 지금 꽂아 놓으신 거잖아요. 캠핑 많이 하다 보면 다 필요 없습니다. 이 짐수납 공간하고요, 침상 넓은 거, 그리고 뭐 냉난방, 뭐 이, 이거면 다 됩니다, 사실은. 그리고 그 당시에 차 새 거 사셨죠, 사장님?
중고 샀어.
아, 중고 샀어요?
예.
이거 이 사륜구동이잖아요.
네네.
네.
사만 뛴 거 샀어. 사만.
사만 뛴 거? 그거 뭐 거의 사만 뛴 거 중고 샀으면 새 거네요. 자, 제가 이제 사장님한테 여쭙고 싶은 거는 정말 알차게 쓰신 것 같은데, 이 차 쓰시면 하면서, 그리고 이런 것들 다 지금 설치해 놨잖아요. 필요해서 하신 거잖아요.
그렇죠.
네.
캠핑 다니다 보니까 짐도 점점 좀 늘어나고 뭔가 좀 자리가 좀 내가, 내가 나에게, 나에게 맞게 좀 하다 보니까 이런 것도 좀 하게 되더라고요.
그쵸? 네. 그러니까 자, 맨 처음에 사장님이 이 취미가 뭔지 그거부터 한번 설명해 줘 보세요.
취미는 원래 낚시였어요. 낚시하다가 이제 캠핑도 이제 그때부터 같이 좀 하다, 아니, 차에서 잘라니까는 코, 코나 있었거든요. 코나에서 잘라니까는 너무 좁아가지고 불, 불, 불편한 거예요.
코나에. 어,
그래서 알아보다가 그때는, 그 당시에는 이 스타렉스가 그 최고더라고요. 그래서, 예, 예.
그쵸, 이십일 년도에. 네.
그래서 이걸로 결정하게 됐죠. 그러니까 참 그때는 잘한 것 같아요.
어. 그, 이제 원래부터 취미가 있으셨던 거죠, 그죠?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취미를 못 가지시는 분들은 이제 사장님 말씀하시는 걸 보고, 아, 그리고, 아, 나도 그러면 나한테 맞는 취미를 찾겠다, 이걸 찾기를 바라는 거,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인터뷰를 요청을 드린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사 년 동안 다니면서 맨 처음에 사 인승 출고하시지 않았어요? 이, 그쵸?
그렇죠. 예. 예.
자, 그러면 맨 처음에 사 인승이었는데 그거 그때 사 인승으로 하신 이유.
처음에는 이제 뒤에도 이제 사람들 태우려고 그럴, 그럴 예정이었었는데 캠핑 다니고 낚시 다니다 보니까 그게 필요 없더라고요.
예.
이제 짐이 많아지고 그러니까는 짐 실 공간이 더 필요해가지고 의자를 떼게 됐죠.
예. 예. 어, 그래서 이 인승으로 개조를 하고, 그리고 지금 한 거는, 어, 이제 인버터가 몇 번 고장이 났었는데 이번에는 아예 삼 킬로그램로 업그레이드를 하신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자, 이거 하시면서 캠핑카에서 결국은 해보니까 가장 좋은 게 뭐더라, 이, 이런 거를 좀 처음 캠핑카에 접근하시는 분들한테 선배로서 한번 조언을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제일 필요한 게 이 침상하고 전기, 히터, 그리고 에어컨도 있으면 좋죠. 근데 그리고 수납 공간.
어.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수납 공간 진짜 중요하죠.
예, 예. 이게 캠핑 다니다 보면은 짐들이 안 늘어날 수밖에 없더라고요. 겨울에는 뭐 난로 갖고 다녀야 되지, 뭐 여름에는 뭐 물통도 있어야 되고 뭐 갖고 다녀야 되지. 짐이 늘어나게 되더라고요.
사장님은 밖에다가 텐트를 또 치시는 그런 스타일인가요? 낚시 때문에?
예, 저기 사람들하고 여럿이 갈 때는 여기 또 도킹 텐트 치고요.
음,
혼자나 둘이 갈 때는 그냥 차에서.
차에서 주무시고.
예.
그러면 한 달에 며칠 나가셔요?
한 달에 주말마다.
주말마다?
예.
그러면은 한, 한 달에 이틀 꼴은 밖에 계시는 거네요?
그렇죠. 한, 최소한 삼 일은, 삼, 사 일. 예, 예, 삼 일.
삼, 사 일? 그러면 삼, 사, 십이, 그러면 열흘 정도는 캠핑을 하시는 거네요, 한 달에?
열흘, 열흘 내외로. 예.
그러면 사장님은 이 차 투자한 거 본전 뽑으셨습니까?
그렇죠. 아직 본전 뽑, 뽑았나? <laughs>
만약에 코나였다면 그거에 비해서.
아, 코나보다 비, 비교가 안 되죠. 예. 일단 뭐, 일단 잠자리가 편안하니까는 어, 내 마음대로 어디서든지 같이 자도 되니까. 그게 제일 크죠.
그러면 낚시 장비를 어디에다 갖고 다니셔요?
일단 여기 있고, 예.
워크스루에다가? 네.
그리고 저 앞에다가 가방 같은 거 싣고.
아, 저 앞쪽에다가 가방을 길게 의자, 이어 의자 있던 데에다가 어, 가방을 들고 낚싯대 여기 하고.
예, 예, 예. 예.
음. 그럼 만약 예, 옛날에
나, 낚싯대 보이셨어요? 가방 들어요.
아, 낚싯대는 그대로 있으시구나.
예.
아, 아. 어, 요건 그대로 있으니까.
민물 바다. 아니, 바다 민물.
어, 바다 민물.
예, 두 가지.
참, 이 워크스루가 이게 인출 기능이 이게 저희가 진짜 맨 처음에 낚시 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찾아오셔갖고 제가 이 수납 공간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챙겨드리는데 딱 이렇게 되는구나.
예.
이것만 해도 얼마치예요, 사장님?
아, 장비요?
예, 이 장비만 해도 이렇게 하면 대략 새거 가격으로
대략 한, 한 백오십, 백오십, 이백?
백오십?
예.
아, 그래도 좀 덜 투자하신 거네요, 이거는.
그렇죠. 예, 뭐, 너무 제가 뭐 전, 예.
예. 이거 어떤 분들은 낚싯대 하나에 뭐 한 오륙백만 원.
어유, 그, 그, 그런 사람들은 뭐 프로 전문, 전문 사람, 전문적으로 하는 거예요.
<laughs> 아니, 낚싯대가 뭐, 뭐 오륙백만 원이요?
저야 뭐 그냥. 어, 그런 걸 너무 그냥
아, 이만큼 백오십만 원. 아, 뭐 그래도.
취미 삼아로 그냥 가끔 그냥 나, 바람 쐴 겸 나가니, 나가는 거니까. 예.
그 나머지도 쓰신 흔적 보니까 정말 잘 쓰셨어요. 막 이게, 이게 막 달아 해질 정도로 쓰시는 게 맞다고 판단을 했는데 정말 잘 쓰셨어요.
예.
내부를. 이렇게 쓰셔야 돼요. 자, 딱 나가시게 되면 어떻게 하세요? 이게 차를 가서 딱 이 상태대로 가서 정박을 하면 사장님이 가장 많이 하는 스타일은 뭐 밖에다 어떻게 세팅을 하시죠?
밖에다요?
예.
밖에다 도킹 텐트를 칠 경우가 많고요.
그런 사람 많은 경우에는 딱 정차해서,
밖에다는 세팅 안 하죠. 그냥 차에서만, 차에서.
예, 차에서만.
예.
그럼 낚싯대만 딱 들고 가서 낚시하시고, 그리고 잠은 여기서 주무시고.
그러죠. 예. 예.
그러면 옛날에 코나이스 할 때에는 낚시한 다음에 피곤하잖아요. 낚시하고 나면.
예.
그러면 잠을 장비에다가 뭐 장비를 끌어안고 주무신 거예요? 어떻게?
다, 다 밖에다 내놔야죠. <laughs> 밖에. 차 위에다 올려놓거나.
아,
뭐 잠도 뭐 제대로 못 자죠. 그냥 쪽잠 자다가.
음, 비싼 거 갖고 다니시는 분들은 낚싯대를 끌어안고 주무시더라고요.
그렇죠. <laughs>
예, 그거 갖고 없어질까봐 그렇게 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그때는 그러면 쪽잠을 주무셔서 잠을 제대로 못 주무셨어요?
그렇죠.
어땠어요?
뭐 피곤하죠. 막 몸도 쑤시고.
음,
다리도 못 보고 자니까는.
음, 아, 다리를 못 벗고, 아, 그렇게 되는구나, 길이가.
음.
짐도 있고 그러니까.
어, 어떻게 뭐 자긴 자는데 그래도 편안하지가 않죠.
다니시는 건 뭐 두 분이서 다니셔요? 어떻게 다니셔요?
혼자 다닐 때도 있고 둘이 다닐 때도 있고. 예.
두 분이 다니시면 동반자는 사모님?
예.
네. 나가, 같이 나가셔요?
가끔. 예. <laughs> 제가 안, 안 나가려고 그러지.
아, 안 나가려고 그러시죠, 여러분들은?
예.
낚시가 싫어서 안 나가는 거예요? 아니면 밖에 나가는 게,
아니, 그 낚시를 별로 안 좋아해요.
아, 낚시를.
예. 캠핑, 캠핑 간다면 자주 같이 가고.
아, 캠핑 간다 그러면 나가고.
예, 낚시 가면 혼, 혼, 혼자 있어야 되니까.
아, 아니, 근데 여자분들은 보면 나가서, 나가면은 뭐 밥을 하라고 그러니까 귀찮아서 집에서 하기 싫은데.
나가면 제가 다 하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캠핑 가면은 사장님이 하시니까 따라 나가는 거고.
예, 예.
음, 캠핑장은 따라가시는데 낚시는 안 따라가신다.
예, 별로 안, 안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다른 분들은 같이 부부들이 잘 다니던데, 낚시도.
아, 그게 아내분들이 재밌는 거를 찾아주셔야 돼요.
그렇죠.
예. 아내, 아내분이 재밌는 거를 딱 찾아주셔야 되더라고요. 그게. 그게 그 기회가 오겠죠. 나머지는 뭐 손재주 그냥 많이 이것저것 직접 디아이와이로 많이 하셔서, 음, 참 이게, 이게 다 필요하니까 지금 여기 꽂혀 있는 거죠.
<laughs> 모기향, 예.
그죠? 예. 다 필요하니까 밥솥까지. 저기 인덕션도 조그만 거 있네요.
예, 예.
예. 그 가스는 별로 안, 안 쓰시나요?
가스는 이제 밖에서 할 때는 쓰고요.
예.
안에서 할 때는 저 인덕션으로.
다 인덕션으로.
예, 차 안에서 할 때는.
음.
하다못해 저기 등 긁는 거 저거 필요하거든요. <laughs> 저거, 저거 필요하거든요, 저거.
예.
이게 리얼이에요, 이게. 예, 고객 여러분들, 제가 이 기본에 충실해야 된다는 거 굉장히 말씀드리는데 이게 리얼입니다. 이렇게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은데도 지금 위에 필요해서 하나하나 넣다 보면은, 근데 차에 이렇게 돼 있으면 언제든지 가실 수 있잖아요. 항상 가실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내가 이제 언제부터 필요한 거 챙겨야 된다 이런 게 아니라, 그쵸?
딱 안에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는 예, 그냥 바로 떠날 수 있다는 게 그게,
예. 뭐 친구가 어, 여기 어딘데 와 그러면 아 알았어 그리고 가는 거잖아요.
그게 제일 장점이죠. 예.
그죠?
예.
언제든지 갈 수 있다라는 거.
냉장고에다 뭐 진짜 채워만 가면 되니까.
그쵸? 아니 뭐 안 채워 있으면 가다 편의점에 사갖고, 예.
그래, 그래 되죠. 네, 네.
그래서 차 사륜구동에다가 뭐, 뭐 딱이죠. 십일 인승, 지금 십일 인승이었었죠 그 당시에.
예, 십일 인승. 예.
일회 의자도 그럼 편하고 조수석도 친구분 타시더라도 편하게 가실 수 있고.
예. 냉장고가 저기 들어가는 게 참 좋더라고요. 예.
예, 저거 장점이에요.
예.
저거 친구분은 뭐라 그러죠? 친구분들은?
다 부러워하죠, 뭐. <laughs>
근데 그분들은 부러워하는데 왜 실천에 못 옮기시는 거죠?
그러니까 아니, 별로. 나, 낚시 좋아하는 친구가 별로, 제 친구 중에 별로 없거든요.
음, 예,
음. 그러니까 뭐 캠핑 가면 다 따라오는데
예.
다 부러워만 하고 안 하려고. <laughs> 막상 하려니까 좀 이게 좀 그런가 봐요. 좀 부담이 되나 봐.
그게 저기 재정 지출권이 아내한테 뺏겨서 그런 거 아닐까요?
<laughs> 그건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평소에 아내한테 잘해야 돼요. 그래야지 거기서 돈이 나오죠. 그거하고 나중에, 나중에, 아, 근데 사장님은 저기 비어있는 스타일이 맞겠네요. 저렇게 하는 게. 뭘 채워두는 것보다. 저기 저 수도는 싱크대는 쓰시나요?
겨울에.
아, 겨울에?
예, 예.
어, 저거는,
겨울에 차, 차에서 이제 할 때 저기 뭐 간단하게 뭐 손 씻고 뭐 설거지 양치하고 설, 저거는
어, 음, 화장실 공간은 어떻게 해결하세요?
저기 저기 포타포티 있죠.
아, 요거 열어서? 아, 저 밖에 빼놓은 거?
아, 저기 저 앞에. 예, 저 갈색 갈색 가방.
아, 이열이 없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네. 그렇게 해도 방법이겠다.
자리를 좀 여기저기 지금 <laughs> 찾아보고 있는데.
저 싱크대가 있다 그러면 그, 거기가 제일 낫겠네요. 포타포티는.
음.
자,
제가 문을 다 이게 막는 걸 안 좋아해가지고 한, 한쪽 문 막으면은 뭐 자리가 좀 생길, 생기잖아요.
예.
근데 양쪽 문을 다 개방하는 게 좋아가지고 저는 그렇게
음.
문을 막, 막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게, 그것도 괜찮죠. 저도 문 별로, 문 같은 거 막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사장님은 부피 큰 짐들이 많기 때문에 저렇게 이, 이열을 개방을 시켜놓고 하는 게 더 맞으실 것 같아요. 짐들이 딱 가방 안에 딱딱 들어가 있잖아요.
네.
아, 이런 것들도 지금 참 다 들어가 있어요. 저 속에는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
이거 아니에요?
네.
뭐가, 뭐가, 좀 잘, 좀, 적당히 들어갈 텐데. 아, 이거 저기. 찌, 찌.
낚시, 낚시에 관련된 거치?
찌하고 뭐, 배- 배드민턴 있고.
배드민턴. 이쪽엔 뭐 들어가 있어요?
이제, 간단한 뭐, 먹을거리.
아, 먹을거리들. 그 여기에다가는 어떤 걸 집어넣으셔요?
캠핑 장비들. 예.
여기는 캠핑 장비, 여기는 낚시 장비, 여기는 먹거리, 여기는 낚시 부속물들.
예. 예.
음. 그래서 저기 앞에 저 플라스틱 박스에는
저기 이제 뭐 주방기구나 뭐 그런 거.
아, 저긴 조리기구.
예, 조리기구.
어, 밖에 나와서 조리를 해야 되니까 아, 딱 세팅이 돼 있네요.
예.
그냥 세팅이 돼 있고 의자 저기 있고 그러니까 뭐 어디 가든 뭐 자리만 딱 펴면 그냥 바로 캠핑이 시작되네요.
예.
그리고 나머지 이런 거 다른 건 다 직접 하신 거죠?
네네.
어. 하여튼 오늘 인버터 업그레이드 하러 오셔서 제가 짐 보고, 아, 이게, 이게 진짜 짐이다. 어, 짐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된다. 이거 보여드리려고 한 겁니다. 요 등은 왜 다셨어요?
그때 저기 등이 하나 나가가지고, 예.
아, 어두워서.
어, 뭐 그냥 한번 달아봤어요, 그냥.
어. 음.
<laughs>
아, 등은 이제, 이제 교체를 했으니까.
예.
자, 이렇게 해서 삼 킬로와트 인버터를 업그레이드. 아마 거의 이 킬로와트 쓰신 거 마지막일 거예요. 저희가 어느 순간부터 이제 아예 이 킬로와트를 없애버렸어요. 다 삼 킬로와트로 하니까 뭐 지금처럼 용량 오버되는 경우가 없고, 그렇게 된, 이렇게 또 쓰시고 오래 쓰실 겁니다. 자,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예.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